원래 대출 규제는 금융 건전성 규제입니다. 부동산 규제로 쓰는 나라는 세계적으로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쓰고 있는데 대출 규제를 하게 되면 누가 피해를 보느냐? 대부분 서민이 피해를 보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대출 규제를 풀어줘야 되거든요. 우리나라 주택담보대출 같은 걸 보게 되면은 거의 한 절반 가까이가 생계형 대출입니다. 집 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일반 식당 같은 것들이 매출이 떨어졌습니다. 그럼 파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로 해서 끌고 와서 뭐 한 일 년 근근히 버티고, 그리고 경기가 좋아지면은 더 뭐 한번 살아보겠다 하는 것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대출을 막아놨어요. 그럼 막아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사람들이 고리대금업체로 계속 가게 됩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원래는 그런 게 없는 게 맞고요. 이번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건 그 정도죠. 자기들이 기존은 버리지 않으면서 어떻게 할까? 실수요자를 살릴까? 그래서 뭐 생애 최초 구매라든가 뭐 청년주택 또는 뭐 신혼부부, 그리고 또 뭐 한 육억이나 뭐 한 팔억, 칠억 뭐 이하 주택, 뭐 그런 경우에 한해서는 대출 규제를 풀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수요자라든가 아니면 지금 뭐 특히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진 자영업자라든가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는 좀 풀어주는 게 맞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같은 경우에는 미실현 이익에 대해서 부과를 한다는 측면에서 봐서도 좀 가혹한 측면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걸 보유하고 있었던 사람하고 마지막에 보유한 사람하고의 형평성 문제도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유한 사람들, 뭐 일 년 전에 산 사람들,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폭탄에 가깝거든요. 기존에 갖고 있었던 사람들은 어느, 어느 정도 초과 이익에 뭐 이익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를 낸다. 하지만은 나중에 들어간 사람은 뭐 마이너스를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것보다 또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라는 제도가 주택 공급을 늘리고 그리고 이제 주거 복지를 늘리는 데 기여를 하는 제도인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럼 사회적으로 보기에는 아, 주택 공급량이 늘어나는 효과도 없고, 그리고 주택으로 발생하는 양극화 현상이 더 심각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들로 인해 가지고 공급이 줄어들게 되고, 공급이 줄어드니까 그 필터링 효과에 의해서 부자들 주택 공급만 주는 게 아니고 하위 주택까지도 다 부족한 현상이 더 강화되거든요. 재초환 같은 경우에 이런 단점도 있습니다. 재초환을 어차피 막게 되니까 주택이 지금 한 천 채가 있었다. 천 채가 있는데 보통 한 천오백 채 이렇게 짓거든요. 그게 아니고 천 채를 그냥 지어버립니다. 그리고 아주 호화로 지어버립니다. 그런 단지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또 귀한 단지거든요. 몸값이 귀하니까 엄청나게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걸 봤을 때는 그 액수 조정이라든가 부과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바뀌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재초환을 없애도 괜찮고요. 없애는 대신에는 이제 공공기여를 할 수 있는 다른 수단을 강구해야겠죠. 뭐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들이 임대주택 공급이라든가 아니면 소형평형 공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하고 재초환을 없애고 이렇게 하는 게 결국 이제 서민들한테 더 도움되는 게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공공재개발하고 공공주도 직접 시행 방식, 뭐 공공이 시행하는 그렇게 대강 정리할 수 있는데, 그 방식에 따르면은 뭐 그 저 공공이 많은 혜택을 가져가고 그 대신 이제 또 공공이 기여하는 부분들도 뭐 주겠다, 이 대강 이런 방식이에요. 서울시가 지금까지 한 매년 공급하는 물량이 대략 한 칠, 팔만 호 정도 됩니다. 최근 오 년간 그 중, 그 물량 중에 공공이 공급한 물량은 오 퍼센트쯤 됩니다. 공공이 주도적으로 해서 두 배, 세 배 늘려봐야 뭐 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그 정도 늘어난 효과인데, 공공주도 직접 시행에 따르면은 민간한테는 이익을 안 주기 때문에 오히려 불이익을 주는 측면이 있거든요. 민간이 이만큼 공급하고 공공이 이만큼 공급하고 있는데 민간이 축소되는 측면이 훨씬 많습니다. 그 말은 공공은 공급을 많이 늘려봐야 아주 작은 퍼센트지에서 한 오 점 몇 프로 정도 되거든요. 그걸 두 배 늘려봐야 십 퍼센트인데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공급하는 얘들이 줄어드는 효과가 더 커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전체 공급 물량이 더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것보다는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공급하고 있는 민간이 조금만 늘리면 십 퍼센트 늘리는 건 쉽습니다. 이쪽을 늘려서 가는 게 바람직하지 않느냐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번 시장 같은 경우에도 뭐 민간이 공급을 좀 많이 하게 하-, 해서 주택 공급 효과를 늘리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공재개발, 공공주도 직접 시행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단지에서 어, 민간이 오세훈 시장이 더 많이 준다고 하니까 이쪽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특히 이제 공공주도 직접 시행 같은 경우에는 엘에이치가 땅을 수용해가는 방식입니다. 수용하는 과정에서 이제 선의의 피해자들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공공주도 직접 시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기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공동으로 하는 방식인데 지금 엘에이치 사태라든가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몇 개의 단지들은 아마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런 단지는 하겠지만은 추가적으로 정부에서 예상하듯이 많은 물량이 그쪽을 통해서 공급된다고 하는 것들은 좀 어렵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이사 대책에서 나왔던 공공 직접 시행 방식, 작년에 나왔던 팔사 대책에서 나왔던 공공재개발, 이런 방식에 따른 공급 효과는 상당히 떨어지겠지만은 오세훈 시장이 민간에게 규제를 풀어서 공급하는 양이 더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서울 전체로 봤을 때는 공급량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지 않겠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밀도 개발의 가장 큰 장점은 뭐 직주 근접이라든가 아니면 주택 공급이 늘어난다라든가 뭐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공급은 늘어나면 집값은 당연히 안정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뭐 주거 복지 수준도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대도시 중에서도 밀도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근데 높, 높긴 하지만은 대도시 중에 뭐 뉴욕의 맨하탄이라든가 아니면 홍콩이라든가 도쿄의 또 도심지 이런 데 비해서는 또 여유가 있거든요. 인프라가 가능하고 경관적 요소가 조금 덜 그 저해되는 그런 지역을 찾아서 한다면은 충분히 올릴 여지는 있습니다.
서울의 평균 용적률을 보게 되면은 대략 한 백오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뭐 유럽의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대략 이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가 많이 돼 있습니다. 이걸 봤을 때는 상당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유럽 도시들은 오 층, 칠 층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용적률은 우리보다 훨씬 높거든요. 모든 지역을 그렇게 올린다는 거는 거의 말도 안 되고, 고밀로 인한 압박감이라든가 경관을 해친다라든가 일조권 침해라든가 교통 문제라든가 주차 문제 이런 것들을 야기하게 되겠죠. 각 지역마다 입지가 가진 특성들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높게 올려야 되고, 그리고 이 지역은 또 높게 올려도 되지만은 인프라 문제 때문에, 특히 교통 문제 때문에 못 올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일률적으로 올리는 것보다는 그 지역에 맞게 올리는 그런 방식을 취하면은 주로 도심 쪽이 되겠고, 그 다음은 이제 역세권이 될 겁니다. 역세권 같은 경우에도 저개발된 데가 상당히 많거든요. 서울 면적의 절반 이상이 역세권에 포함됩니다. 역세권에 내렸는데 이 층짜리 집들 있고, 아니면 삼 층짜리 상가가 있고, 이런 것들은 누가 봐도 저이용되고 있고, 그런 지역들은 사실은 대중교통이 워낙 편하기 때문에 주차라든가 자동차 문제도 상대적으로 약한 편이거든요. 다만 문제는 그런 것들을 할 때 지금까지 우리의 탁상 행정이라는 것은 모든 걸 일률적으로 하는, 그게 이제 편의적인 행정이거든요. 어떤 지역은 올려주고 어떤 지역은 안 올려주고, 이런 것들을 어떤 원칙에 따라서 어떤 프로세스에 따라서 할 것인가, 지금의 행정 시스템으로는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의 상징적 지역이라든가 파급력이 큰 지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별도의 의사결정 체계를 좀 구축하고 원칙을 만들어서 진행하면은 불만도 좀 뭐 누그러뜨릴 수 있고, 특혜 시비도 좀 없앨 수 있고, 그리고 지역별 특색이 맞는 그런 개발이 가능하지 않을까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고밀로 가게 되면은 이익이 사유화된다, 그런 측면이 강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서울시에서 지금 갖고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공공기여제도라고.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은 저소득층에 대한 주거복지도 좀 지원하게 되고, 거기서 좀 떼서 인프라 지원도 하게 되고, 뭐 그런 것들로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그런 충격은 완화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고밀 개발하면서 청년주택이라든가 저소득층 주택, 그리고 뭐 노인주택, 장애인주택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특히 그런 분들이 대중교통에 민감하니까 도시 전체에 대해서 주거복지도 늘어나고 소외계층에 대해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효과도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